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냉장고를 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걸 여기다 깔면 여기를 못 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다시 필요 없던 거기 쪽에 다시 놔두고, 얘는 왜 낑낑거리는지 하구나. 아, 얘는 저거 갖고 놀구나. 하고 놀면 안 되는데. 네. 일단 여기 색상, 색상들을 다 빼준다. 어, 어, 짜증난다. 어, 어, 짜증나. 어, 어.
와, 진짜 대단해!
이거 먼저 해보 좀 이따 접어요.
어쩜 이런 거대 온실이 있을 수 있지?
아마존 열대우림을 모티브로 만든 곳이래.
그러네, 완전 아마존이네. 그럼 아마존 동식물들도 다 여기 있는 거야?
몇 종은 라플레시아 마코 앵무새도 있다고 들었어.
대박! 나 파충류 좋아하는데 걔네도 있으려나? 우와, 아나콘다다! 맞지? 대박 커! 만져보고 싶다, 만져보고 싶어! 이 머리 엄청 부드러운 것 같아!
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어디 잠깐만 문 쬐끔 열어서 만져보면 안 될까?
너 진짜.
뱀은 안 되지만 앵무새라면 저쪽에 만질 수 있는 코너가 있어.
시 아쉬운데.
얼른 가보자.
다음은 이 아나콘다 사육장을. 저기요! 잠깐 여기 급한 것 좀 봐주세요! 알겠구만요!
와, 여기 식당도 너무 맛있잖아. 시금무치 먹느라 배 터지는 줄 알았네. 근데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좀 많이 졸린데?
뚱땡이,
어디 잠깐 한숨 잘 수 있는 곳이. 아!
뚱땡이가 됐어.
여기가 바로 극락이로구나!
뚱땡이, 뚱땡이가 뚱땡이.
이대로 한숨 자야지. 그나저나 결국 소주랑 한 방에서 가버렸네. 밤을 꼴딱 샐 줄 알았는데 일어나니까 사라져 있었고. 그래, 이대로 내 마음만 잘 숨기면 돼. 친구로 지내면 쭉 옆에 있을 수 있으니까. 음냐 음냐. 음, 답답해. 너무 많이 먹었나? 아, 아까 본 아나콘다! 어떻게 사육장을 탈출한 거야?
여기서 걔가 그러지 맙시다.
여러분, 여기서 지금 꾸밀 데가 없거든요. 망했어요.
슈가 녀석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야? 이제 슬슬 교실로 돌아가야 되는데.
아, 아, 예.
어?
여러분,
이거 주지 마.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야, 다 내려놔, 이 나쁜 놈아!
이거 공격!
갑자기 엄청 짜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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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 층도 꾸며야 되고, 아, 아, 짜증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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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이다. 빨리 가서 선생님 불러올게.
되게 얄궂은 공격이었는데 그게 통했네. 정말 다행히도 뱀이 먹이를 든든하게 먹어뒀던 탓에 날 잡아먹지는 않았다. 그날의 트라우마로 나는 파충류를 무서워하게 되었지만 좀 짜치긴 했지만 서핑 역시 멋있었어.
얘도 또 해볼 거야. 인사드리고. 아, 이거 이상해.
이런 게 바로 공각기인 걸까?
여러분, 이거 봐봐요. 짜잔! 이제 이것만 버리면 되고요, 쓰레기. 여러분,
언니 내 거 뭐 언니 거는
이거를 이 위에 또 올려놓을까봐요. 어때요? 아, 하나만 올려져 있네. 아쉽. 그러면 요 두 개를 이렇게. 죄송합니다.
응. 언니 나 이거 알아.
뭔데?
이렇게 있어.
아, 엄마 근데 엄마 쇼츠 보지 말라 했잖아.
이거
어, 야, 이거 음식 다 떨어뜨린다, 아이. 다 깨지겠네. 진짜.
야, 씨! 야, 누가 강아지라고 해서 누가 휴지를 뭐냐? 강아지가 뭐 휴지를 먹어? 언니!
어, 어, 짜증난다.
야!
아니, 뭘.
너희나 발가락 저기 있어.
아, 이거 저거 아니야?
잠깐만.
그림 그린 거야? 짜잔. <laughs>
야, 이거 누가 더워.
그래서 발 싫어야 돼.
좀 하지 마, 저. 저 마. 이 전개 뭐냐 하지 마. 이 전개.
네, 여러분,
하지 마, 저. 점이야. 점이야, 하지 마.
저 못하겠어요. 못 꾸미겠어요.
저희는 난 겁나 재미야.
지금 남았긴 했는데 망했어요. 제가 처음부터 잘못 꾸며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끓인 건지 보고 싶다.
멈춰! 아이, 아이, 눈으로 넘어가면 어떡해. 처음부터 다시 봐야 되잖아.
오징어 게임이잖아, 너는.
멈춰. 여자.
오케이?
멈춰. 여자. 멈춰. 아, 피곤한 눈.
남자.
이렇게 껌 먹고 있는 모습. 멈춰. 오케이, 핑크색. 아씨. 멈춰. 아, 아이, 뭔가 색깔이 좀 그런데?
어! 아.
어.
이제, 아, 남자.
이번에 남자. 멈춰.
어! 남자!
오! 멈춰! 아까 똑같은 눈.
어!
피곤한 눈이야, 또. 멈춰! 와, 이번에는!
아! 여자! 어!
멈춰. 또 핑크?
아, 핑크.
안 쓰는 거.
어. 맞아! 어!
안 쓰는 거.
남자 옷인데? 이거 나 한 번 더 해볼게, 여자로.
그런 거 여자도 먹어.
여자! 아, 다시.
남자다.
여자! 오케이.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따.
오케이. 아! 이거는 눈. 예뻐, 그래도.
피곤한 눈 이번에 좀 이뻐졌네.
어! 아! 똥 먹고 있는. 이거! 어, 민트! 아.
아까 그 색깔.
어! 예뻐, 예뻐. 오케이. 아, 어.
그걸 쟨 계속 봐요, 지금.
오, 귀여워. 아, 오, 예뻐.
안 쓰는 거는 이렇게 옮겨줄게요.
오빠는 색. 어? 오케이.
안 쓸 의자는 찐으로 안 쓸 건 아니고 나중에 쓸 때도 있겠죠.
오케이. 오케이.
국산 정품 임플란트 이십구만 원 혜택 진행 중. 가격, 품질, 실력도 보.
이거.
어, 이거 너무 높은데.
이거. 이거 오케이. 이거. 아빠, 엄마 오늘 왜 늦게 와?
엄마 회식하면서 늦게 온다는데 너네 얼마나 어지럽히겠어.
그러면 아빠가 오셔?
아니, 씨.
아빠 왔다는 아빠가 지는 거잖아. 응?
이거 막 패드 하나도 안 갈아준 거 봐. 아빠 이거 패드 좀 갈아주라 그랬지.
잘 있어, 아가.
너 수박 빨리 가. 치워.
호텔에서 지내면 모든 걸 나눠 쓰게 되죠. 화장실, 거울, 작은 드라이기까지.
나.
에어비앤비에서 더 넓게.
야!
야, 그거 내 거야.
이거 새로 나온 걸 꾸미고 있는 건데?
언니 폰이야?
언니 본데?
아니, 너 안 폰이잖아. 언니, 난 그거 아니고 다른 건데, 집이.
응, 이거 집 새로 한 거야.
그거 내가 보여줄게.
네가 했던 그 가, 고양이 한 마리는 지었고 새끼 고양이를 바꿔놨어.
봐, 난 이 집이야.
응, 난 이 집이야.
응, 여기는 계단 없고 엘리베이터 있음. 응, 머리도 꾸밀 수 있지.
응,
봐봐.
응. 그게 뭐 어때?
이 머리 꾸밀 수 있는데? 봐봐.
응, 그게 뭐. 자, 이거는 버려야 되니까.
아, 그 다음에 이것도 할 수 있는데 강아지 그 눕는 거 있지.
어, 그거 강아지 할 수 있잖아, 고양이랑.
어, 시간. 근데 시간.
조금만 기다리면 되잖아.
응. 그냥 강아지 옷도 있으면 마지막에, 그치?
육 화에서 만나요.